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5월 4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표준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해 올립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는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을 힘입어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것을 그대가 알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부겔로와 헤모게네가 들어 있습니다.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자비를 베푸시기를 빕니다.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와서는 더욱 열심히 나를 찾아 만나 주었습니다. 그날에 주께서 그에게 자비를 내리시기를 빕니다. 그대는 그가 에베소서에서 얼마나 많이 봉사했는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 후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이기도 합니다. 이야기는 그 순교의 사명을 마치고 이제 죽음이 곧 문턱 앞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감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켜주실 줄을 확신하느니라. 결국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자기 가는 여정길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자기 사명과 정체성에 대해서 강한 의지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자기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결국 복음은 과거의 구원과 은혜뿐만 아니라 현재 성화와 미래 영화까지 포함하는 기쁜 굿뉴스입니다.
정말 내 안에 이런 복음의 정체성이 있습니까? 내가 하는 이 복음 전하는 일이 정말 어느 누구에게도 당당하게 하나님과 나의 신뢰 관계를 말할 수 있는지요? 그 자만이 정말 사도 바울과 같은 자기 정체성을 아는 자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자기 정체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에 그 고난 가운데서도 힘들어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사람들에게 당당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뭔가? 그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피하시고 생명과 썩지 않을 것, 즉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러한 장엄하고 광활한 구원의 세계를 마음에 품었기 때문에 비록 좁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영원하고 광활한 그 세계 속에 살 수 있다는 그 비전감, 자신감, 굿뉴스, 이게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처럼 십자가 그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버렸지만 그 중에서 부겔로와 헤모게네도 대표적인 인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떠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네시보를 칭찬하는 것은 결국 그 고난 가운데 항상 자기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줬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나줬다. 그래서 그 가정에 긍휼이 있기를 원한다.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은 아마 오네시보는 순교한 이후에 그 가정에 대해서 아마 사도 바울이 축복의 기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내가 가는 여정길 고난의 길입니다. 그 고난의 길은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이고 그 주님의 길은 바로 우리에게 로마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나, 이것이 바로 로마서 8장 17절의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고난이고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나의 삶의 현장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부끄러운 삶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내가 이 복음을 전하다 당한 일이라면 그 또한 영광의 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이 말씀을 부여잡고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정체성과 사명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받은 그 고난을 생각하며 오히려 나는 이 고난을 기쁘게 생각하고 그의 영광으로 삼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아무리 고난당한지라도 사도 바울보다 더 고난을 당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는 그 고난을 회피하고 행복을 찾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행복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여정길 걷다 보면 고난이 오는데 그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 복음을 전하시는 우리 삶이 되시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